지난 칠월 우리 농축산물을 한미 관세협상을 위한 도구로 쓸 수 있다는 말이 관세협상 핵심 관계자를 통해 흘러나왔습니다. 수개월이 흐른 지금까지도 캄캄히 농업 패싱 협상이 이어지면서 농업인들의 마음은 검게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농업 분야 주무부처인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은 농산물 개방은 없다고 수차례 단언했고, 대통령실에서도 농산물 개방을 막아냈다며 자아자찬했지만 최근에도 쌀 개방, 대두 수입 확대 등 관세협상 굴뚝에서 농산물 개방 연기는 계속해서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지난 외통위 국감에서 조현 외교부 장관은 미국 쌀 수입과 관련해 국가별 쿼터를 늘릴 수 있다는 말을 했습니다. 그간 쌀 개방은 없다고 호언장담했던 대통령실이나 농식품부 장관의 주장과는 명백하게 배치되는 발언입니다. 우리나라는 쌀 수입의 경우 세계무역기구 더블유티오 협정에 따라 약 사십일만 톤 규모의 쌀을 미국, 중국, 베트남, 태국, 호주 오 개국으로부터 수입하고 있습니다. 조현 장관의 말대로 미국의 수입 쿼터를 늘리기 위해서는 더블유티오와 쌀 수출국 오 개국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결국 다른 나라들의 동의를 얻으려면 늘리는 미국 쿼터에 비례해 타국들의 수입도 늘려야 할 것이고, 결국 우리 농가들에게는 수확기 태풍처럼 쌀 농사를 뿌리채 뒤흔드는 큰 피해를 보게 될 것이 뻔합니다. 조현 외교부 장관이 쌀 수입 구조를 모르고 한 실언입니까? 아니면 농산물 수입 주무부처인 농식품부 장관도 패싱해서 진행되는 협상이 존재하는 것입니까? 외교부 장관은 이십팔 일 농림 분야 종합감사에 출석해서 농산물 개방 관련한 무책임한 발언에 대해 사과하고 그 발언 배경에 대해 국민께 소상히 밝힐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한미 관세협상과 관련한 내용들이 자고 일어나면 바뀔 정도로 답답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농업인들은 불안을 넘어 분노하고 계십니다. 농업은 이재명 정부의 관세협상 실패의 희생양이 결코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농어촌과 식량 주권은 협상 카드가 될 수 없습니다. 국민의힘은 협상이 끝까지 농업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 끝까지 목소리를 높일 것입니다. 우리 농업인을 무시하고 외면한 협상은 절대 용납하지 않겠습니다.
정부는 지금이라도 관세협상 진행 과정에 대해 농업인과 소통하고 국민 앞에 숨김없이 설명해야 합니다. 그것이 국민에 대한 최소한의 도리이고 정부의 책무입니다. 지켜주길 바랍니다.